세 명이.
야, 아니 초반에 진짜 거기 어디 교차로에서 옆으로 지나가. 차가. NPC 차가.
아, 이거 마이크 왜 이러지?
아우,
역시.
그리드는 좋은 것 같다. 왠지.
아, 맨 뒤네. 씨.
야, 이거 속도 안 나온 차일 것 같은데.
맨합이다. 아,
아무도 제 차를 안 타셨고.
벨로스터.
벨로스타인이다. <laughs> 와, 이제 똑같은 차 하나도 없다.
실행으로 옮기셨군요, 옥선님.
근데 코무님 차 애스턴 마틴 아니에요?
다 괜찮아 보여.
네.
그거 금지인데요.
네?
애스턴 마틴.
알파로메오 아니에요?
아, 알파로메오죠?
알파로메오가 금지잖아요. 예.
아, 네, 맞네요. <laughs> 아, 코무님 저기 페널티 줘야 되는데 지금 못 줘가지고.
우후. 와.
아, 참 파손했죠.
아, 참 또 NPC 뭐야?
우와, 우와, 언더 장난 아니다. 날라갈 뻔했다.
아, 아,
어이구.
오.
누구세요? 누구세요?
어, 뭐야, 뭐야? 아, 진짜. 저 아저씨 진짜. 아.
야, 언더. 아이고. 죽을 뻔했다.
와.
아,
와.
어.
안 돼!
나 실수했는데 우아님이랑 안 벌어졌네. 우아님도 실수했나 보다.
아니요, 이게 브레이크가 좀 밀려요. 브레이크 제동이 좀 힘들어요.
어. 아, 초롱 때문에 망했어.
실수는 안 했는데 그냥 힘들어요.
씨. 차 다 망가졌어.
아.
씨.
아, 되게 좋아하시.
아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자, 첫 판에 철홍님 차 박살낸 게 저를 막 미시길래 벽 쪽으로 밀리는 척하면서 브레이크를 확 밟았어요. 그냥 혼자 벽에 돌진하시더라고요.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.
<laughs>
차가 안 나가.
안 돼!
어떻게든 한번 쳐박아 보고 싶어.
여러분, 배원님 사고 났습니다.
망했어.
2등 기회 있어요. <laughs>
와, 이거 따를 수 있는 가속이었는데, 와.
벽에 시계 박으셨어요.
아, 이 나무에 당했네. 이게 원래 왼쪽에 추월각이 있었는데, 그 뭐냐, 트래픽 나타나가지고 급하게 오른쪽으로 추월하려다가 망했어.
어,
잘 가요.
트래픽 안쪽으로 들어갈 걸. 아, 이거 너무 아쉽다. 트래픽 안쪽으로 가면 가능성이 있었는데.
아이씨.
아쉽네. 괜히 바깥쪽으로 돌다 망했어.